안녕하세요. 돈버는 슬코티비의 슬코입니다. 작년 말부터 사 개월 넘게 하락했던 코인 시장에 단비 같은 상승장이 찾아오면서 최근 많은 가상화폐들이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티씨는 저항 영역을 지지 영역으로 전환하려는 모습 보여주며 전반적인 가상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돌아가며 순환 펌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많은 코인 중에 대체 어떤 코인을 투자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도 눈여겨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솔라나 코인에 대한 전망과 호재, 차트 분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슬코티비는 소통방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실시간 뉴스와 차트 분석 등 소통방에서 다양한 소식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솔라나는 최근 가장 핫한 가상자산 중 하나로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릴 정도로 이십이 년에 가장 유망한 가상자산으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기반의 코인이라는 말 자체가 큰 장점으로 비추어지기도 하는데요. 솔라나는 DeFi 또는 NFT 프로젝트와 같은 분산 애플리케이션 디앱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삼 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비허가적 본성을 탈중앙화 금융 솔루션에 불어넣는 고기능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솔라나 코인의 핵심은 빠른 transaction의 성능과 저렴한 수수료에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layer one 코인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수수료나 가스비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가장 가깝게 체감되는 것이 현재 업비트에서 메타마스크 기본 지갑으로 이더리움을 출금하려고 하면 영 점 영일팔 이더, 약 칠만 칠천 원가량의 수수료가 책정됩니다. 수수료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비싼데요. 솔라나는 layer one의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여 개발된 가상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더리움 이 점 영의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이더리움 코인의 transaction 수수료는 상당히 저렴해지겠지만 언제 완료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솔라나의 저렴한 수수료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라나 블록체인은 Proof of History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최적의 블록체인 유효성 검사기 네트워크를 통해 솔라나는 각 transaction의 매우 낮은 수수료와 이론적으로 오만 티피에스라는 엄청난 처리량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속도는 에이다나 이더리움 또는 이더리움 layer two 솔루션들과 비교해봐도 모든 플랫폼을 능가하는 최상위 tier인데요. 솔라나가 사용하는 피오에이치라는 새로운 합의 프로토콜은 이천십칠 년에 발표되었는데 앞서 언급드렸듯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프로젝트가 시작되었고 이천십칠 년 암호화폐 버블 이후 암호화폐 시장은 심각한 약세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코인과 토큰들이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솔라나는 토큰 판매를 통해 이천만 달러 이상이 모금될 정도로 시작부터 상당히 주목받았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삼월 mainnet 베타를 런칭하면서 간단한 거래와 smart contract를 지원하고 경매 공개 판매를 통해 추가로 백칠십만 달러를 모금하는 등 현재는 수백 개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실행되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시장 규모를 살펴보면 현재 글로벌 시가총액 순위 육 위에 랭크되어 있고 시가총액은 약 오십이조 사천억 원으로 암호화폐 시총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세계 삼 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에프티엑스에 모두 상장이 되어 있고 그 외에도 많은 유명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바이낸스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솔라나는 mainnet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 코인이기 때문에 생태계가 굉장히 크고 누구나 쉽게 접근해서 디앱을 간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덱스부터 밈코인, NFT 등 솔라나 기반으로 돌아가는 코인들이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솔라나는 보안도 탄탄하면서 수수료도 저렴하고 거기다 속도까지 빠르다 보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생태계를 더욱 크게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현재 십육만 원대 초반 시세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업비트 상장 초반 삼십일만 원대 고점 찍고 작년 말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구만 원대까지 하락했습니다. 십만 원 지지라인에서 바닥 다지는 모습 보여주면서 긴 시간 횡보하다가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하락 추세선 돌파하면서 캔들 안착 후 십이만 원 저항까지 가볍게 뚫고 올라가 줬는데요. 현재 십육만 원 저항 라인에서 잠시 주춤하는 듯 보이지만 현재 캔들로 봤을 때 캔들의 아랫꼬리는 지지받고 올리려는 매수세로 풀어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십육만 원 저항 라인이 지지라인으로 전환될 수도 있는 중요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선 아래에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 지지받고 있는 걸로 보이고 현재 자리 유지해주면서 주봉상 캔들이 양봉으로 전환되고 이십일 선이 종가 마감해준다면 단기적으로 이십만 원 저항까지는 가뿐히 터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이십만 원 돌파 후 이십오만 원, 그리고 새로운 고점 갱신까지도 노려볼 만한 잠재력과 기술력이 충분한 코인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 말 가상화폐 전문 투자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이 솔라나를 신규 신탁 상품으로 선택하면서 솔라나가 다시 한번 이더리움의 대항마로 큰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솔라나는 NFT 시장의 강자로 급부상하기도 했는데 이더리움 기반의 엔에프티는 주로 오픈시에서 거래가 되었지만 그 외 NFT 거래는 주로 솔라나 기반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것은 솔라나의 쓰임새가 급격하게 늘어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픈시는 NFT 세계 최대 마켓으로 그동안 이더리움 기반으로 되어 있어서 NFT 생성과 판매와 구매가 이더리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싼 수수료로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꺼려지는 게 사실이었는데요. 최근 오픈시에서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를 출시한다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이것은 그야말로 그동안 날지 못했던 솔라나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격이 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솔라나 기반의 지갑을 설치하면 크롬에 솔라나 코인을 자유롭게 보내고 받을 수 있고 오픈시에서 NFT 생성과 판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웹 삼 점 영이고 이로 인해 실생활에서 솔라나는 더욱더 활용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업그레이드되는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웹 삼 점 영을 점령하려고 하겠지만 이 점은 어떻게 보면 향후 누가 웹 삼 점 영에서 더 많이 활용될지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이 솔라나와 에이다 등 알트코인 기반 선물 상품의 도입 가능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이런 소식 또한 결국 솔라나의 수요에 대한 자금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고 트위치의 공동 창업자인 저스틴 칸이 설립한 솔라나 기반 게임 NFT marketplace 프랙탈이 삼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까지 그야말로 호재가 넘쳐나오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엔에프티와 웹 삼 점 영은 이제 초기 시장이고 엄청난 성장 속에서 솔라나가 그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의 고래들이 주목하는 코인인 만큼 그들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코인 중 하나가 솔라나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는 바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